네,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충남교육청 미래인재과에서 인공지능과 정보 업무를 맡고 있는 장학사 최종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저는 오늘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첫 번째는 교육 활동적인 측면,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충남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에듀테크 기업과의 상생의 모델을 좀 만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다 어, 제비라고 하는 공간 안에서 지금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제 교육활동 지원과 관련된 부분들인데요. 뭐 이거 잘 아마 아실 거예요. 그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그 메타버스의 현황과 향후 과제라고 하는 부분들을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었습니다. 근데 그 내용에 보시면 어 이제 디지털 포용이라고 하는 측면, 그리고 교육적으로 우리가 사용한다고 했을 때 그 안에서 경제적인 창출 활동이 교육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, 그리고 또 예측 가능한 안전한 서비스, 특히 그 로블록스라고 하는 부분에서 혹시 아실 거예요. 그 성매매 활동, 활동이 이루어져서 그 필터링을 통해서 지금 막고 있는 그런 부분들처럼 우리가 이제 예측 가능한 안전한 서비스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그 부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 사실을 어 메타버스라고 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교육적으로 활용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었습니다. 이천, 이천이십 년 후반기부터요. 어, 아마 아시겠지만 메타버스는 확장 가상세계라고 하는 국립국어원에서는 그렇게 우리말로 풀어서 하고 있죠. 그런데 어, 충남교육청에서는 어, 저희 선생님들과 같이 좀 고민을 해서 가상 놀이터라고 하는 말로 지금 메타버스를 사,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대면과 비대면 교육 활동에 또 학생 동아리 활동이든 교육과정이든 어, 다양한 분야에서 저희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. 어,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정책의 세 가지 포인트라고 하면 일단 교육정책 중심의 소통의 공간, 그리고 두 번째는 학생들의 대면 비대면의 어떤 혼합, 혼합형 수업 지원, 그리고 어, 다양한 어떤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연수 또는 교육 장소로서의 어, 메타버스를 이렇게 추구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저희가 이제 그 가상놀이터라고 하는 메타버스를 하려고 제가 고민했을 때 사실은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어, 저희가 이제 견적을 알아보니까 한 오십억 정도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어, 그 부분들에 있어서 과연 이게 오십억을 들여서 우리가 만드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통해서 저는 기존의 상용의 어떤 프로그램들, 플랫폼을 좀 활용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좀 했고요. 사실 가장 그 처음에 올라왔던 것들이 제페토였습니다. 제페토였는데 사실 제페토가 어, 아까도 제가 경제활동이라고 하는 부분들 말씀 잠깐 언급드렸지만 사실은 아바타 꾸미는데 아이들이 좀 더 더 다른 어떤 그 역기능이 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는 아바타를 꾸미지 않고 순수 가상 놀이터 메타버스의 활동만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그러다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는 저희가 게더타운과 인게이지라고 하는 두 가지 플랫폼을 활용을 했습니다. 특히 어, 게더타운은 지금 잽과 유사한 형태로 운영이 되고요. 인게이지 같은 경우는 그 가상, 가상 공간의 어떤 그 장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어, 사실은 이제 저희가 어, 요 두 가지 플랫폼을 쓰다가 이천이십이 년도 초반부터 잽으로 저희가 이제 전환을 했어요. 그 이유는 아마 아시겠지만 어, 계정 사용 연령 제한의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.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저희가 어, ZEP edu라고 하는 그 학부모의 동의를 받으면 어, 미성년자도 쓸 수 있는 플랫폼을 선정하게 됐고요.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저희는 충남 정보교육지원단에서 여-, 어, 삼백사십이 명의 그 지원단 스님들이 계시는데 그 메타버스 쪽 지원을 해주시는 분이, 어, 마흔세 분이 계십니다. 어, 그리고 정책적으로 저희는 그 가상놀이터 메타버스 모델 개발 운영 학교를 좀 운영하고 있고요. 어, 현재 지금 올해는 저기 스물한 개 교로 돼 있는데 추가해서 저희가 삼십 개 교, 삼억의 그 금액을 지금 학교에 예산을 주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아마 뭐 이제 이따 제 바로 다음에 이제 그 네이버 웍스의 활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요. 저희는 이제 마주온의 그 플랫폼 안에 그 충남톡이라고 하는 그 네이버 웍스라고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저희는 이제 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따가도 아마 언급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, 제가 하는 업무에 있어서는 공문으로 절대 받지 않습니다. 다 이 톡을 통해서 drag and drop으로 저는 다 공문 대신 그 자료들을 받고 보고를 받고 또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저희가 어, 이 가상놀이터 플랫폼도 이제 그런 그 과정에서 저희가 지금 사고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. 어, 지금 현재 저희가 그 가상놀이터 공간을 잽 안에다가 여섯 개의 공간을 만들고 있어요. 공동 공간, 그다음에 어, 일반 교실부터 체육관과 관련된 공간인데요. 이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드리는 이유는 어, 수업을 단기간에 하셔야 되는데 이게 그 뭔가 막 내가 그 꾸밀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에게 저희가 공간을 제공해 준다는 의미도 있고, 또 하나는 어, 선생님들이 그 잽을 사용해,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잖아요. 저희 지원단이 일 대일로 다 지원을 해줍니다. 신청을 하시면 어, 그 수업하기 전에 우리가 세팅, 기본 세팅부터 어, 활용하는 방법까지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. 마주온이라고 하는 그 형태에서 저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거기, 여기에는 이제 뭐 충남교육청의 홍보관도 있고 공동공간의 활용도 있습니다. 현재 저희 공-, 공동공간 안에는 이렇게 동아리실과 연수실, 학부모 지역 소통실, 그다음에 교육과정 모임터, 나눔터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그 챕터를 나눠서 지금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어, 현재 지금 저희가 그 교실별로 좀 약간 특징 있게 저희가 이제 구성, 구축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이 신청 방법은, 어, 마주온으로 다 합니다. 그 웨일스페이스 계정을 가지고 저희가, 어, 마주온 신청을 하시면, 어, 저희가 다 일일이 매일매일 확인을 해서 그분들에게 미리 사전에 연락을 드려서, 어, 뭐가 필요하신지, 연수가 필요한지, 아니면 운영 지원이 필요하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렇게 그 마주온 그 네이버 웍스 상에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신청을 받고 있고요. 어, 현재 지금 관리지원단과 운영지원단으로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중요한 거는 뭐 얼마만큼 우리가 쓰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. 일단은 지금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어, 강요하지 않습니다. 저희는 일단은 이런 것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활용을 하고자 한다고 하면 저희가 좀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지금 운영 지원단이 사전 그 일 대일 컨설팅을 통해서 무엇이 필요한지, 어, 잽을 활용하는 데서 뭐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정말 세세하게 저희가 지금 하고 있고요. 여기 옆에 보시면 지금 어, 그 채팅창이 보이시잖아요. 이게 마주온에 있는 우리 그 우리 충남에서 말한 충남톡입니다. 그래서 어, 충남톡을 이용해서 지금 다 이렇게 일 대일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저희가 지금 올해 요건 좀 리뉴얼을 안 했지만 어, 지금 현재 좀 저희가 칠백칠십팔 명의 참가자들이 지금 이제 사월 달부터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 대일로 저희가 계속 지금 안내를 하고 있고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더 더 이 활용에 대한 부분들은 더 많아질 거라 생각하고요. 다만 충남교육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요 플랫폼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웨일 스페이스 계정을 가지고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. 잽을 좀 쓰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말고도 더 많은 학생과 교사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요. 어, 여기 이제 그 그룹 통을 통해서 저희가 관리 지원단들이 이렇게 운영 지원단들이 저렇게 좀 매일매일 저희 실시간 소통을 하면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충남형 가상놀이터는 저희가 이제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서 선생님들이 어떤 수업 개선을 위한 어떤 그 활용에 대한 논의를 하는 장소로서 저희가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다음에 또 이제 그 어, 대면 활동이라고 하는 부분들, 또 교육적 활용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이 안에서 같이 좀 모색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중요한 거는 어, 특정 어떤 교육지원청 같은 경우는 어, 외부 강사의 연수 과정을 아예 이걸로 개설을 해서 그 삼 회에 거쳐서 이렇게 운영을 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. 그다음에 교원 연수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학생 체험에 대한 부분들. 사실은 저희는 강요하지 않으려고 해서 그 이게 뭔가 정책을 만들어도 저희가 안내만 하고 필요로 하다고 하면 저희 지원을 하는 형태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어, 일부 학교에서는 어, 학교 내에서 이제 선생님들이 다 쓰고 싶은데 저학년이나 중학년 같은 경우 쓰기 어렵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아예 또 육 학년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과 수업했던 그런 경험을 통해서 토대로 삼 학년 아이들에게 또 이렇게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형태를 통해서 어, 뭐 대면 비대면 어느 혼합형 수업에 이렇게 부분 역량을 좀 키워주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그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활동했던 어떤 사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사례집을 저희가 발간을 했고요. 충남형 가상놀이터에 대한 그 내용들이 좀 담겨져 있고, 그다음에 그 실제 수업 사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가 어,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인게이지랑 잽을 통해서 먼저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런 측면과 그다음에 또 저희 어, 선도학교에서 운영했던 그런 결과들을 저희가 책자로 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공유하고 있습니다. 어, 충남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로그인 없이 요 다, 자료는 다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상놀이터라고 어, 검색을 해보시면 그 자료들이 검색이 될 거고요.
어, 저희가 이제 이런 어떤 그 수업 시간, 교과와 연계된 수업 또는 동아리 활동이든 또 전문적 학습 공동체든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떤 사례들을 저희가 지금 개발을 했고요. 실제 선생님들이 운영을 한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엮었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, 되겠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충남형 가상놀이터 모델 개발 운영 학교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선도학교 운영을 했는데 그 선도학교에서도 어, 각각의 어떤 일 년 정도 운영했던 사례들을 저희가 어, 만들어냈고요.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교육활동 지원에 대한 부분입니다. 이것도 저희가 지금 잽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어, 인수래라고 해서 저희 인공지능과 관련된 뭐 지금 어떤 첨단 기술이 활용되는 그런 수업과 관련된 부분들의 수업 활동 레시피라고 해서 어, in은 안으로 들어오다, 수레에다가 이런 그 에듀테크 기업들의 어떤 교구나 어떤 컨스, 그 시스템들을 갖고 교실 안으로 들어오자 해서 인수래라고 하는 말로 지금 저희가 요거는 팔월 중반경에 오픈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어, 원래는 충남교육청만 쓰게 됐는데 저희가 요거 오픈을 하면 어, 십칠 개 시도에다 다 저희가 안내를 해서 누구나 쓸 수 있도록 좀 한번 어, 하려고 합니다. 요 부분들은 어떤 내용이냐면 어, 요 이제 잽을 통해서 저희가 만들었는데 이 안에서 어떤 형태가 있냐면 그 지금의 어떤 우리 그 블로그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교구에 대한 기능적인 평가를 하잖아요. 근데 저희는 충남교육청은 증거 기반, 실증 기반의 교구들이 어떻게 수업 현장에 쓰여지고 있는가에 대한 평가를 같이 담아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어, 선생님들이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이 잽에 들어오셔서 그 교구들을 내가 원하는 그 교구들을 보시면 실제 교과 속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어떠한 유의미가 있는 유의미한 결과가 있는지에 대한 실증적 내용들을 전문가들이 평가한 내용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학교 현장에 에듀테크 기업들이 학교 현장에 들어올 수 있고 또 학교 현장에서는 에듀테크 기업들의 어떤 교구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생의 모델을 만들려고 요것, 요것을 좀 제가 구안을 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. 어, 실제로 요 내용들이 어, 아마도 저희가 충남교육청에서만 쓰고 있다고 보겠지만 저희 십칠 개 시도에 같이 공유함으로써 저희가 어, 그 에듀테크 사업 그 기업들도 같이 좀 boom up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생태계를 만들고, 만들고자 지금 작은 몸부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언론에서도 아마 구월 초 정도에는 아마 좀 이렇게 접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. 어, 어, 이 안에는 이제 실증적인 부분들, 그러니까 증거 기반의 내용들의 평가의 내용들이 같이 공유가 되는 형태고요. 지금 현재 이십 개의 교구나 시스템들 업체들이 좀 들어와 있는데 어, 여기 계신 뭐 그 관련 기업에서 혹시라도 뭐 같이 참여할 의사가 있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함께 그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어, 좀 그걸 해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간이 없어서 이제 막 그 제가 이십 분 안에 일단 맞추려고 일 분만 딱 더 쓰고 이 분만 제가 더 하고 하겠습니다.
어, 가장 중요한 건 전 제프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플랫폼의 하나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어떤 플랫폼들이 존재합니다. 그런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 무엇을 담을 것이냐, 또 어떻게 담을 것이냐, 또 그걸 통해서 어떠한 교육적 의미를 끌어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사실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부분들을 교육적으로 활용한다고 했을 때 이러한 부분들을 좀 잘 어, 좀 생각을 하면서 그 수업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관련된 저희 충남교육청에서 만든 자료들이 있습니다. 인공지능과 관련된 아마 교과 융합편 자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제 그 부분들은 저희 도교육청의 홈페이지에 오시면 한글 원본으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오셔서 그 관련된 자료를 이렇게 가져가셔서 수업에 활용해 주시고 또 어, 저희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피드백을 주신다고 하면 저희 정책을 만드는 데 많은 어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